와, 마씨. 뭐 코인 보러 갔더만은 뭐, 뭐 우주고 족바는 소리하고 자빠졌노. 어이구 씨발 뭐 자기 전에 유튜브로 존나게 보제. 어?
아니 왜 경상도 남자들은 목소리가 다 똑같은 거 같냐? 나만 그렇게 느끼냐?
내일 날 밝으면 병원부터 가라.
야 잠깐만, 그러면은
호두형 나 지지가 이상해.
아, 병원 가 이 새끼야.
아, 호두 형 가만히 있어. 내가 대구 출신인 서울 남자로서 한마디 할게. 혓바닥 내밀어. 에, 에, 나 <laughs> 지금이라도 아.
하, 저 황구 저 새끼 저.
형, 내일 일어나면 병원부터 가봐.